안녕하세요, 최승희입니다. 오늘은 스트링빌더 2권, 이중주 2권의 15번과 16번을 같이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만날 악보 15번입니다. 위에 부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었습니까? 시작! 네, 위에 부분 같이 해보셨습니다. 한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둘, 셋, 넷. 네, 위에 부분 한 번 더 같이 연주해 보셨습니다. 이번엔 아랫부분 연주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같이 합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되셨습니까? 하면 저는 바로 시작을 할 거고요. 하나, 둘, 셋, 넷 한 다음에 저는 들어갈 겁니다. 준비되셨습니까? 하면 여러분이 시작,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음에 시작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같이 한번 합주해 보셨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준비되셨습니까? 다음엔 여러분이 시작을 하실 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음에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하셔서요. 네, 15번 같이 해보셨습니다. 네, 이번에는 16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보에 보시면 반복 기호가 있는데요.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위에 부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둘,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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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셋. 네. 네, 지금 이렇게 해서 위에 부분 같이 해 보셨습니다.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쉬고, 둘, 둘, 쉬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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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네, 그렇게 하셔서 지금 두 번째 우리 같이 위에 부분 해보셨습니다. 이번에는 합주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셨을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쉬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네. <clears throat> 아랫부분 같이 한번 합주해 보셨습니다. 한 번 더 아랫부분 합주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을까요?
네, 준비되셨으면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쉬고. 하나, 둘, 셋. 네. 네, 이렇게 하셔서 오늘 영상은 15번과 16번을 같이 연주해 보시고 그 다음 합주하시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곡을 지난번에 다른 곡 영상을 올리고 8곡째 올렸기 때문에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다른 노래 영상으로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